남해화학 하면은 비료, 비료하면은 바로 남해화학입니다. 이십일 복비, 슈퍼원예, 오레가 등으로 대표되는 남해화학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넘버원 비료회사입니다. 아, 남해화학 훌륭한 회사죠. 근데 남해화학은 무기질 비료밖에 안 하잖아요? 아닙니다. 남해화학에도 무기질 비료가 아닌 다양한 친환경 비료들이 있습니다. 유기질 비료인 왕중왕 골드 로얄부터 최근 잘 나가는 토양개량제인 칼슘 유황 비료, 그리고 사중복비 수용성 비료인 슈퍼솔도 있습니다. 에이, 남해화학의 수용성 비료라니 거짓말하시네. 난 처음 들어보는데? 이제 들어보셨으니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고질소, 고인산, 고칼리, 밸런스, 엔케이로 구성된 수용성 비료 슈퍼솔은 각각 이름에 맞게 해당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작물의 생육 시기와 상황에 맞춰 모두 대응이 가능합니다. 엔피케이 기준 고질소는 삼십, 십, 십으로 작물 생육 초기 초장 및 엽면적 증가 등 성장을 돕고, 십오, 삼십오, 십오의 고인산은 생육 초기 인산이 부족하거나 토양 내 인산 함량이 낮을 때 매우 적합합니다. 밸런스는 십구, 십구, 십구로 엔피케이가 균형적으로 함유되어 있어 중기에 적합하고, 십, 십, 삼십오의 고칼리는 칼리 및 고토 함량이 높아 개화를 촉진하고 과실을 비대하게 하여 수확기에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엔케이는 십칠, 칠, 이십칠로 생육 중기 후기 결실용에 적합하며 수확 후에도 초세를 회복시킵니다. 어, 나쁘지 않네요. 근데 이거 어떻게 써요? 관수 시비, 엽면 시비 둘 다 가능합니다. 물탱크를 사용하셔도 되고 말통을 쓰셔도 되고 녹일 수 있고 뿌릴 수 있는 장비만 있으면 됩니다. 권장 비율은 관수 시비 시 오백 배에서 천 배, 엽면 시비에는 천 배에서 이천 배입니다. 작물별 시비 기준은 해당 표를 참고하세요. 아, 그렇구나. 다른 건 뭐 없어요? 슈퍼솔의 특징입니다. 슈퍼솔은 수입산 고품질 원재료를 사용하여 품질이 좋습니다. 또한 작물 흡수가 뛰어나고 고토나 붕소 등 미량 요소도 적절히 함유되어 있어 시설 재배에 아주 적합하고 한국 토양에 맞게 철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에 잘 녹고 눈에 잘 띄는 이쁜 분홍색입니다. 잘 녹기는 말로는 다들 잘 녹는다고 하지 안 그러면 안 팔리니까. 안 믿어요. 속고만 사셨습니까? 슈퍼솔은 실제로 물에 아주 잘 녹습니다. 그래서 믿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직접 녹여봤습니다. 정수기로 찬물을 받아서 녹여봤는데요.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에 찬물을 받고 슈퍼솔 가루를 털어 넣었는데 넣자마자 녹는 이 아름다운 모습 보이십니까? 어때요? 참 잘 녹죠?
아, 이거 진짜로 잘 녹네. 잘 녹는 건 인정하겠습니다. 다른 건 뭐 더 없습니까? 비료 쓰던 거 보관할 때 항상 불편하셨죠? 아, 이거 쏟아지는 거 아니야? 그렇다고 이걸 어떻게 다 써? 아, 이거 이대로 두면 흡습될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슈퍼솔 십 킬로그램 백은 알루미늄 코팅 처리가 된 지퍼 포장대 사용으로 비료 흡습과 고결을 예방하고 보관에도 매우 용이한 비료입니다. 다만 엔케이나 이십 킬로그램짜리 포장은 일반 비료 포장대와 동일하니 참고하십시오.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나 특징 같은 건 따로 더 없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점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녹는데 얼마나 걸리느냐? 권장 희석 배수로 물에 교반 시 슈퍼솔은 일 분 이내 전량 용해됩니다. 비종별로 전부 구매하여 사용하면 참 좋겠지만 수용성 비료는 가격이 부담이라 모두 사서 쓰기에는 부담입니다. 어떻게 해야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요? 네, 다른 무기질 비료와 혼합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고질소를 초기 사용한 후에 황산가리나 염화가리와 혼합하여 후기 사용하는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용 시 주의사항을 같이 올려두었으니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농약과 병행 사용을 권장하지 않는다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주 좋군요. 아니, 그런데 이 좋은 비료가 도대체 왜 지금까지 안 알려져 있었죠? 참 이상하군요. 이미 많은 농가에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다만 남해화학 하면은 무기질 비료라는 이미지가 워낙 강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낮은 것이지요. 와, 당장 사러 가야겠어요. 좋습니다. 인근 농협에 가셔서 남해화학 슈퍼솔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슈퍼솔 외에도 앞서 짧게 소개한 다양한 친환경 비료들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올해도 농사 대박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